시니어분들 안녕하세요. 건강연구소 원장 허지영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꿀 정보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. 화면 두 번 터치해주셨나요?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먹다 남은 김 빠진 콜라를 변기에 붓고 30분 후에 물 내리면 찌든 때가 깨끗해집니다. 두 번째는 양치 후 양치물을 변기에 버리시고 10분 후 물을 내려주세요. 그러면 악취가 사라집니다. 세 번째는 냄새나는 하수구에 굵은 소금 한 줌이랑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. 그러면 냄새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는 옷에 잉크가 묻으면 흰 우유에 10분 정도 담갔다가 빨면 깨끗해집니다. 다섯 번째는 거울이랑 유리에 얼룩 제거할 때 걸레에 식초를 적셔서 닦으시면 깨끗하게 닦입니다. 여섯 번째는 냉장고 냄새 잡는 방법이에요. 신문지를 구겨서 구석구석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일곱 번째는 프라이팬에 눌러붙은 음식 제거하는 방법인데요. 밀가루를 뿌려 빡빡 닦으시면 잘 닦입니다. 여덟 번째는 세탁기 청소 방법이에요. 식초랑 베이킹 소다를 넣어서 돌려주세요. 그러면 깨끗이 청소된답니다. 오늘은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꿀정보 알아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럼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건강연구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